하롱, 등 간지러? 긁어줘, 아빠가 이렇게. 등 간지러? 응? 간지러웠어, 우리 딸. 시원하지? 시원하지? 시원해? 더 긁어? 긁어줘? 돼, 긁어줄게. 옳지. 어이구, 시원해라. 간지러우면 침대 긁지 말고 아빠한테 긁어달라 해, 알았어? 아빠 긁어주니까 완전히 신세계지. 응? 아, 뭐야. 빨리 긁어, 그럼. 안 긁어도 돼, 아빠가? 긁어줘? 너 차인표 아저씨 알아? 분노의 양치질. 넌 분노의 등긁기야? 빨리 긁어. 산책 가야 돼. 다 했어? 가자, 산책. 산책 갈 거야? 대답해. 하롱하롱? 하롱하롱? 산책? 산책? 산책 갈래? 쉬해야지, 쉬, 너. 오줌 싸러 가자. 고! 하롱 고. 쉬하러 가자. 갈 거야? 쉬하러? 생각을 왜 그래, 오래? 쉬하러 가, 빨리. 오줌 터지겠다. 가자. 힘나. 가입시다. 아줌마 가자. 그래, 가자. 쉬하러 갈 거야, 쉬하러. 쉬하러 간다니까, 쉬하. 배고파? 대답을 해. 아니, 대답을 하라. 대답해. 하롱, 대답해. 쩝쩝대지 말고. 배고.